가급적이면 정책 중심으로 질문해 주시면.
정책 질문은 아닌데요. 시사 쪽에서 직권으로 감사하고 있다고.
조금 전에 직위해제됐다고 하셨죠? 경기도는 수사기관에 고발해서 진상을 밝히는 데 협조해야 할 것입니다. 원팀 정신은 어느 한쪽이 강조한다고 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페어플레이 정신과 역지사지 정신을 갖추는 것, 치열하게 경쟁하면서도 그 안에서 룰을 제대로 지키는 것, 이게 매우 중요하다. 저는 이, 이 말을 꼭 드리고 싶어요. 딱 한 주 전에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이 입증돼서 국민들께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역동성이 확대됐습니다. 확대되면서 당 지지율이 올라가는 현상이 견인됐습니다. 그건 이낙연 후보의 가능성이 커졌다는 것. 그러다 보니까 이탈했던 중도층이 유턴, 실망했던 지지층이 복귀하는 현상이 동반하고 있다. 이미 국민들의 마음이 이낙연 후보 쪽으로 모이고 있다.
총괄본부장께서 큰 흐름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지난주에 나온 두 곳의 여론조사 기관에서 우리 후보가 호남에서 다시 앞서는 걸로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 호남의 바람의 진원지가 될 것이다. 그리고 이십 대, 삼십 대의 강고한 지지와 지원이 사십 대까지 연결되면서 사십 대 격차가 줄어들 것이다. 예전에 우리 노무현 대통령께서 이천이 년에 거의 십 퍼센트 이하로 지지율이 떨어진 적이 있었습니다만, 우리 이낙연 후보도 다시 반등해서 지금 이제 이십 퍼센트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어게인 이공공이 반드시 보여줄 것이다. 이렇게 각오를 말씀드립니다.
토론에서 어, 본인의 얘기를 할 얘기를 하고 그래야지 바깥에서 아웃복싱을 하면서 빙빙 돌려치는 방법은 예, 솔직하지 않은 수법이. 당 선관위의 공식적 입장은 경선 연기 여부와 관계없이 토론은 간다. 지금 이 상황에서 토론 외에는 할 게 별로 없다. 이런 공식 입장을 확인을 했습니다. 당과 여러 캠프에 대해서 신속하게 토론 절차를 재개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
사실 오늘 제가 알고 있기로는 정책이 중심이 돼서 우리 기자분들께 설명하는 자리를 만든다고 알고 있었는데 정치적인 현안들이 좀 발생하면서 여하튼 그동안의 정책 행보는 어, 저희들이 보기에는 타 후보들은 감히 따라오지 못한 정책에 있어서는 일강 다약 구도로 재편되고 있다. 잘 준비되어 있는 대통령 후보다.
아, 정책이 굉장히 많고 정책끼리 상호 연결, 상호 의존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많은 것을 준비하고 있는데 촘촘하게 그물망 정책을 이낙연 후보가 굉장히 많이 준비하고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꼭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입니다.
근데 이제 텔레비전 뉴스는 굉장히 짧고 그리고 이런 정책에 관심이 없어요. 싸우는 데 관심이 있지. 그러니까 이런 얘기하면 취급을 안 해줘요. 마구 싸납게.